채원이는?
거울.
거울똥? 거울똥은 어떤 똥이에요?
동그라미.
동그라미? 예쁘게 생겼어요?
저렇게.
아, 저렇게 이쁘게 생겼구나. 예원이는 어떤 똥을 싸요?
바나나 똥.
바나똥 어떻게 생겼어요?
주주.
<laughs> 길쭉해요?
나는 자, 이마.
<laughs> 그렇게 큰 똥을 싸나? 예원이는 그러면 여기서 똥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 같아? 책 보면서 얘기해줘봐.
어떻게 하는지
언니가 가르쳐준대.
그냥 엄마가 해.
자, 봐봐. 음식물을
음식물을
꿀꺽 꿀꺽 먹으면
먹으면 위로 가갖고 <coughs> 녹여줘요.
식도에서 위로 가서 위에
그리고
작은 창자에서는
작은 창자에서 롤러스케이트를 타서 힘이 쭉 빠졌어요. 물을 빼앗기는 거죠.
그런 다음에 아, 큰 창자에서 물을 빼앗기는구나.
작은 창자.
큰 창자에서 물을 빼앗기지. 작은 창자에서는 영양분을 빼앗기고.
가방.
그리고 큰 창자로 갔다가
물이 삐쩍 말랐어요.
삐쩍 말라서 찐득찐득한 똥이 되겠지?
찐득찐득.
그런 다음에 <laughs> 빡!
똥으로 빡!
<laughs>